할렐루야. 오늘은 하나님의 약속은 영원합니다 라는 제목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여호와의 종 모세가 죽은 후에 여호와께서 모세의 수종자 눈의 아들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내 종 모세가 죽었으니 이제 너는 이 모든 백성과 더불어 일어나 이 요단을 건너 내가 그들 곧 이스라엘 자손에게 주는 그 땅으로 가라. 내가 모세에게 말한 바와 같이 너희 발바닥으로 밟는 곳은 모두 내가 너희에게 주었노니 곧 광야와 이 레바논에서부터 큰 강 곧 유브라데 강까지 헷 족속의 온 땅과 또 해지는 쪽 대해까지 너희의 영토가 되리라. 여호수아 1장 1절에서 4절까지의 말씀. 오늘부터 여호수아의 말씀을 통하여 매일 아침 귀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본문의 말씀은 하나님께서 모세가 죽은 후에 새로운 지도자로 여호수아를 세우시고 모세에게 주셨던 가나안 입성에 대한 약속을 이루기 위하여 여호수아에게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고 가나안 땅으로 가라 라고 하는 명령을 하신 내용입니다. 이것은 이스라엘의 위대한 지도자였던 모세가 죽었지만 가나안 땅 입성이라고 하는 하나님의 계획과 약속은 전혀 변하지 않았다라는 것을 알려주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3절의 말씀을 다시 보시면 내가 모세에게 말한 바와 같이 너희 발바닥으로 밟는 곳은 모두 내가 너희에게 주었노니. 내가 모세에게 말한 바와 같이, 이 말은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이미 말씀하시고 이미 약속하신 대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반드시 입성하게 될 것이다 라는 것인데, 이 약속의 말씀은 실제로 여호수아가 가나안 땅을 정복함으로써 성취되었습니다. 무엇을 말하는 것입니까? 하나님께서 주신 약속은 하나님의 일꾼들의 죽음이나 또 세대의 변화에 상관없이 반드시 성취되어진다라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께 쓰임받는 하나님의 종들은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과정 속에서 먼저 죽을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인간은 유한한 존재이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하나님께 쓰임받는 사람이 죽는다라고 해서 하나님의 약속마저 사라지는 것은 아닙니다. 하나님의 약속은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세우신 것이기 때문에 중도에 실패되는 것이 아닙니다.
마태복음 24장 35절의 말씀을 보시면 천지는 없어질지언정 내 말은 없어지지 아니하리라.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히 없어지지 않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사야 14장 24절의 말씀을 보시면 만군의 여호와께서 맹세하여 이르시되 내가 생각한 것이 반드시 되며 내가 경영한 것을 반드시 이루리라. 하나님의 생각과 또 하나님이 세우신 뜻과 계획은 하나님께서 반드시 이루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어떻게 하십니까? 당신의 뜻을 이루기 위하여 계속해서 사람들을 사용하시는 것입니다. 유한한 생명을 가진 인간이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한 자신의 사명을 다 하고 육신의 장막을 벗게 되면 하나님은 또 다른 사람을 택하셔서 그를 통하여 계속해서 당신의 뜻을 이루어 가시는 것입니다. 보십시오. 사실 가나안 땅 입성에 대한 약속은 모세가 처음 받은 것이 아닙니다. 모세보다 약 500년 전의 사람이었던 아브라함에게 먼저 주신 약속이었습니다. 그리고 아브라함이 죽자 그 후에 이삭과 야곱이 그 약속의 성취를 위하여 사용되어졌고, 그 후에는 모세가 사용되어졌고, 마침내 여호수아에 의하여 그 약속이 성취된 것입니다. 그러니까 인류의 역사 속에서 하나님의 약속과 계획은 강물처럼 도도히 흐르는 것이고, 그 흐름 속에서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께 쓰임받는 인생을 살다가 본향으로 되돌아간 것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이 땅에서 어떠한 모습으로 살아가는 것이 가장 가치 있는 모습입니까? 하나님의 뜻과 계획을 이루기 위하여 하나님께 사용되어지는 것이 가장 귀한 인생입니다. 하나님께 사용되어지는 인생은 어떤 모습입니까? 그것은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받아 그 약속의 말씀이 이루어질 것을 믿고 그 약속의 말씀을 이루기 위하여 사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저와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받았습니까? 예, 우리는 받았습니다. 어떤 약속의 말씀을 받은 것입니까? 천국에 대한 약속의 말씀입니다.
예수님께서 다시 재림하시어 새 하늘과 새 땅의 새 예루살렘, 즉 천국에서 하나님과 함께 영원히 살게 되는 그 복되고 복된 약속의 말씀을 받았습니다. 요한복음 14장 1절에서 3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내 아버지 집에 거할 곳이 많도다. 그렇지 않으면 너희에게 일렀으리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러 가노니 가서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면 내가 다시 와서 너희를 내게로 영접하여 나 있는 곳에 너희도 있게 하리라. 그리고 요한계시록 21장 1절에서 4절까지의 말씀을 보시면 또 내가 새 하늘과 새 땅을 보니 처음 하늘과 처음 땅이 없어졌고 바다도 다시 있지 않더라. 또 내가 보매 거룩한 성 새 예루살렘이 하나님께로부터 하늘에서 내려오니 그 준비한 것이 신부가 남편을 위하여 단장한 것 같더라. 내가 들으니 보좌에서 큰 음성이 나서 이르되 보라, 하나님의 장막이 사람들과 함께 있음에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계시리니 그들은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하나님은 친히 그들과 함께 계셔서 모든 눈물을 그 눈에서 닦아주시니 다시는 사망이 없고 애통하는 것이나 곡하는 것이나 아픈 것이 다시 있지 아니하리니 처음 것들이 다 지나갔음이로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께서 주시는 천국의 약속이라는 귀한 말씀을 받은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이 천국의 약속은 우리가 처음 받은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알려주셨고 그 제자들이 죽은 후에는 수많은 믿음의 선진들이 이어받았으며 그 믿음의 계보가 오늘날 우리들에게까지 이어져 내려온 것입니다. 그런데 그 예수님의 제자들과 우리 믿음의 선진들은 예수님의 재림이 실현되는 것을 목도하지 못하고 죽었습니다. 또한 우리도 예수님의 재림을 보지 못하고 먼저 죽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실망하거나 안타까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천국의 약속은 영원히 사라지지 않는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때가 되면 반드시 예수님이 재림하시어 하나님의 나라가 도래할 것입니다.
때문에 우리는 그 약속의 말씀이 이루어지는 과정 속에서 아브라함처럼, 이삭과 야곱처럼, 모세처럼, 그리고 예수님의 제자들과 믿음의 선진들처럼 하나님의 약속을 바라보며 그 약속의 성취를 소망하며 하루하루를 믿음으로 인내하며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뜻과 계획을 이루기 위하여 사용되어지는 복된 인생의 모습이 되는 것입니다. 베드로후서 3장 12절과 13절의 말씀을 보시면 하나님의 날이 임하기를 바라보고 간절히 사모하라. 그날에 하늘이 불에 타서 풀어지고 물질이 뜨거운 불에 녹아지려니와 우리는 그의 약속대로 의가 있는 곳인 새 하늘과 새 땅을 바라보도다. 오늘 하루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새 하늘과 새 땅을 바라보며 이 세상의 수많은 시련과 유혹과 공격 앞에서도 평강과 기쁨이 넘치는 그렇게 견고한 믿음의 모습으로 살아가시는 여러분 모두가 되어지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의 가나안 땅 입성이라고 하는 그 놀라운 뜻을 이루기 위하여 모세가 죽은 후에 여호수아를 택하여 그를 사용하셨습니다. 우리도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종으로 사용되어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 안에서 하나님과 동행하며 살아가는 복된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쉽지 않은 걸 알아. 걸어왔던 길들이 그래 오늘도 넌 최선을 다했어. 이 시간들이 쌓여 다리가 되는 거야. 하루에 한 걸음, 때로는 반 걸음. 누군가 너에게 길이 없다고 말할 때 포기하지 마, 돌아가지 마, 내 길을 뺏기지 마. 부딪혀가면서 한 계단 올라서 난 환호할 거야, 소리칠 거야, 넉넉히 이겼다고. 돌아가는 게 아냐, 뒤처지는 게 아냐. 꿈이란 늘 항상 벽을 넘는 거야. 버려지지는 않아. 오늘 걷는 이 길을 하루에 한 걸음, 때로는 반 걸음. 누군가 너에게 길이 없다고 말할 때 포기하지 마, 돌아가지 마, 내 길을 뺏기지 마. 부딪혀가면서 한 계단 올라서는 난 환호할 거야, 소리칠 거야, 넉넉히 이겼다고. 실패가 두려워 벽 앞에 서 있지는 마. 실패를 통해 벽은 넘는 거야. 도전을 반복하며 꿈이란 늘 항상 이 과정을 거치잖아. 넌 넘을 거야, 넌 해낼 거야, 넉넉히 나와 함께. 넉넉히 해낼 거야. 넉넉히 이길 거야.